오늘 영상은 블로그 글을 쉽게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블로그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거나 아직도 글을 쓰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은 도움이 될 정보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저희는 블로그를 하는 사람들이니까 글을 잘 써야 되겠죠. 그렇다면 글을 잘 쓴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글을 잘 쓴다는 것은 바로 읽는 독자 입장에서 글이 쉽게 읽히도록 쓰는 것을 말합니다. 상위 노출이 되고 잘 써진 블로그 글들의 대부분은 글이 어떤가요? 대학교 논문처럼 어렵게 쓰여 있나요? 아니죠. 저희는 글을 문학이나 논문처럼 쓸 필요가 없습니다. 글을 쓰는 건 쉽게 해야 해요. 모르니까 어렵게 느껴지는 겁니다. 제가 전달해 드리려는 핵심은 글의 가독성을 높여야 한다는 뭐 딱딱한 표현보다 글을 읽는 독자 입장에서 문제를 해결해 주는 내용을 최대한 쉽게 읽히게 쓰면 된다는 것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실제로 겪었던 문제 때문에 그것을 해결하려고 블로그에 검색해서 문제를 해결한 적이 있는데 이것을 예로 들어볼게요. 그때 당시 제가 해결해야 하는 문제는 계란 후라이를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요리하는 방법에 많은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계란 후라이도 할 줄 몰랐어요. 어느 날 밥을 먹어야 하는데 반찬이 있는 게 없어서 냉장고를 열어보니 계란이 있길래 후라이를 해 먹으려고 했습니다. 저는 그냥 불을 켜고 계란 넣고 튀기면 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웬걸, 처음 하는 계란 후라이는 후라이팬에 눌러붓고 태웠는데 어떻게 나름 완성시켜서 먹었더니 맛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블로그를 찾아봤죠. 그랬더니 그곳에 계란 후라이 하는 법이 아주 간단하게 설명이 나와 있었습니다. 계란 후라이를 맛있게 하는 엄청난 문제를 해결해주는 레시피가 있었던 거죠. 가장 쉽게 글을 쓰는 방법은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책을 제시해주는 글만 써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쉬운지 알려드릴게요. 일 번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먼저 골고루 퍼뜨려준다. 이 번 그리고 충분히 팬을 달궈줘야 한다. 삼 번 충분히 팬이 예열되었다면 계란을 하나 터뜨려준다. 사 번 계란 노른자가 터지지 않게 익혀준다. 오 번 맛소금을 뿌려준다. 이 상태에서 뭐 처음 시작할 때 서론에 한두 줄 넣고 중간중간 조리하는 이미지도 추가해주고 마지막에 뭐 주의사항 정도 몇 문장 더 넣으면 이게 끝이에요. 해결책은 이렇게 구체적이고 쉽습니다. 문제를 해결해 줬으니 더 쓸 말이 없습니다. 이 계란 후라이 하는 법을 보고 따라하면 뭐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누구라도 똑같이 맛있는 후라이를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분야에서 이런 계란 후라이 레시피 같은 글만 쓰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정도 글쓰기도 못하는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이 블로그 글을 쓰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도움되는 정보 영상을 만드는데 더 힘이 나거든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